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말이 돌고 돌아 내게도 아픔으로 돌아온 적 있으신가요? 단 한마디의 말로도 우리의 삶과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려드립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지 말라. 당신의 마음이 상처받는 것처럼 다른 마음도 상처를 받는다. 이 간단한 문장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순한 말씀에는 인간관계, 자비, 그리고 마음 챙김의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일화를 통해 이 말씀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부처님의 말씀 속 진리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불교의 중요한 개념인 자타불이, 즉 나와 타인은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사상에 기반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의 행동과 말은 반드시 다른 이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가르침을 자주 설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유명한 일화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의 일화, 다투던 두 형제. 어느 날 부처님께 한 가족이 찾아왔습니다. 두 형제가 재산 문제로 심하게 다투며 서로를 원망하고 있었죠. 부처님은 두 형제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으신 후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서로를 미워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하면 그 말이 너희 마음에 어떤 흔적을 남기느냐? 형제는 답했습니다. 우리는 화가 나고 속이 끓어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에게 던지는 말이 칼날이라면 그 칼날은 상대뿐 아니라 너희 자신에게도 상처를 입힌다. 이제 너희 마음의 상처를 보라. 그 상처는 오직 너희 자신이 만든 것이다.
이 말씀에 형제는 자신들이 만들어낸 분노를 돌아보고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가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그것이 나 자신에게도 얼마나 큰 고통을 남길 수 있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둘째, 상처를 주지 않는 삶이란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삶은 단순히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태도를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지은 업은 칼보다도 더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다. 부처님의 일화, 독화살의 비유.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일화에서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이 얼마나 해로울 수 있는지 비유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누군가 제게 화를 내고 모욕을 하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누군가 너에게 독화살을 쏘았다고 하자. 너는 그 화살을 빼지 않고 왜 화살을 쏘았는지, 어떤 독을 사용했는지 따져 묻겠느냐? 아니면 먼저 화살을 빼내어 고통을 없애려 하겠느냐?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과 행동으로 받은 상처를 오래 품지 말고 스스로 고통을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것뿐 아니라 받은 상처를 흘려보내는 마음의 연습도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마음 챙김을 통한 실천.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가르침 중 하나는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마음, 즉 마음 챙김입니다. 마음 챙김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고 타인을 상처 주는 행동을 미리 멈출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일화, 한 아이의 눈물. 부처님이 길을 걷던 중 한 아이가 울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처님은 아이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왜 우느냐? 아이의 부모는 아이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항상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벌을 주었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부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의 눈물을 보십시오. 그의 고통은 곧 당신 마음의 반영입니다. 그 고통이 쌓여 마음의 벽이 되어 돌아오지 않도록 자비로서 다스리십시오. 이처럼 부처님은 상처를 주기 전에 상대방의 고통을 먼저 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 챙김은 상대방의 감정뿐 아니라 자신의 말과 행동이 남에게 미칠 영향을 인식하게 해줍니다. 넷째, 자비의 실천, 이해와 용서. 부처님의 일화. 상처받은 여인의 고통을 감싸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가족의 냉대와 비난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녀는 울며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족에게 상처를 받았고 그들에게도 상처를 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불에 타고 있는 집에 더 많은 불씨를 던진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여인은 답했습니다. 더 큰 불이 일어나겠지요. 부처님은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집을 살리는 길은 무엇이겠느냐? 여인은 잠시 생각한 뒤 말했습니다. 물을 부어야 불이 꺼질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자비와 이해는 고통의 불을 끄는 물과 같다. 너의 분노를 내려놓고 가족의 고통을 이해하려 애써라. 그들이 던지는 비난과 분노 뒤에 숨은 슬픔과 두려움을 보아라. 그 순간 고통의 불은 사라질 것이다.
그녀는 눈물을 닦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가족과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화는 자비와 이해를 통해 관계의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다섯, 삶에 적용하기. 구체적인 실천 방법. 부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상처 주지 않는 삶을 실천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가족과의 관계. 부정적인 말을 줄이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예를 들어, 왜 그렇게 했어? 대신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 직장에서의 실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비난 대신 협력적인 태도를 취하세요. 예를 들어, 이 일이 왜 이렇게 되었죠? 대신 이 부분을 함께 개선해 봅시다. 타인과의 관계. 농담조차도 상대방을 배려하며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하세요. 예, 넌 왜 이래? 대신 내가 도와줄 일이 있을까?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지 말라. 당신의 마음이 상처받는 것처럼 다른 마음도 상처를 받는다를 통해 자비와 마음 챙김의 지혜를 배우고 이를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좀 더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도록 이끌어 줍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작은 변화에서부터 실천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